옥수수 삶는 영상이요. 저 한번 담아보려고 그래요. 이거는 아침에, 지금 아침이고요. <laughs> 아침에 이거, 저 위에 집 사는 형님이 이슬 맞은 거, 이슬 맞은 거, 이슬 맞은 거, 지금도 약간 촉촉해요. 약간 촉촉한데 이슬 맞은 거 마르기 전에 삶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무것도 안 넣고 삶습니다. 그래서 이제 옥수수는 이슬 맞은 거 따가지고 이슬 마르기 전에 오전에는 무조건 삶아야 돼요. 제가 옥수수를 이제 까겠습니다. 까가지고 옥수수 까는데, 옥수수 수염이라고 그러죠. 이거 수염이 띄고 뭐 살짝 들어가도 괜찮아요. 수염 뭐 다 저거 좋은 거니까. 옥수수 이파리 하나 정도 이렇게 붙여서 이제 저쪽에다 싱크대에 이 정도로. 그리고 옥수수는 아까도 먼저 번의 영상에 제가 말씀드렸는데, 옥수수는 가장 맛있는 게 손으로 누르면 살짝 살짝 들어가야 돼요. 그때 따야 돼요. 그러니까 수염 끄트머리가 살짝 마를 때, 너무 많이 마르면은 옥수수가 딱딱해집니다. 그러니까 살짝 말랐을 때 그때 따는 게 가장 좋고요. 그리고 옥수수는 아침에 옥수수 하나에다 이파리 이렇게 하나씩 붙입니다. 그러고 닦습니다. 이제 옥수수 이파리 같이 이렇게 삶아야지 또 옥수수의 특이한 향도 많이 나요. 그리고 이제 소금만 아주 조금 넣고 삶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옥수수는 이제 저 뭐야, 물이 이제 찬물에다 집어넣고 삶을 때 물이 끓으면은 그냥 불 조그맣게 줄이고 뜸 들이고 한 30분 정도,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또 너무 많이 익으면 옥수수 같이 터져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거기 저 웃지 옥수수 갖다 주신 그 형님, 그 형수님은 아주 옥수수를 진짜 맛있게, 아주 아무것도 안 넣고 맛있게 잘 삶아요. 근데 저희는 조금 소금 조금 넣어요. <laughs> 다 뭐 저 이거 신화당 단 거 좋아하시는 분은 당원 넣으시고 삶아도 돼요. 뭐 당원이 뭐 인체에 뭐 나쁜 것도 아니고.
물은 뭐 반 정도 조금 안 돼요. 이렇게 이 정도. 이제 삶고 뜸 들일 때 한번 엎어줄 겁니다. 이제 이렇게 해놓고, 여기다가 소금, 우리 티스푼으로 한 2스푼 정도 넣었어요. 티스푼으로 2스푼 정도. 이제 불 켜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놓고, 물은 한 뭐 반 정도도 안 되게 좀 붓습니다. 반 정도 붓어요. 반 정도. 요 그릇에 지금 이거 옥수수 담고 한 반 정도 차게 붓습니다. 이제 뚜껑 덮겠습니다. 이제 물이 끓면은 한 10분 정도 있다가 옥수수를 한번 엎어줄 거예요. 밑에 있는 거를 위로 올리고 위에 있는 거를 이제 밑으로 내립니다. 그러고 이제 한 20분 정도 더 뜸들이고 이제 식혔다가 먹으면 되겠습니다. 제가 이제 그렇게 할 겁니다. 끓면은 불 줄이겠습니다. 이제 끄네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이렇게 끓고요. 이제 이거 뚜껑 덮고 불 약하게 줄이겠습니다. 불 약하게 줄였고요. 이제 10분 정도 있다가 한번 엎을 겁니다. 예, 위에 걸 밑으로 집어넣고, 그 다음에 이제 20분 더 약한 불로 끓이겠습니다. 이제 10분 정도 삶아졌고요. 옥수수를 아래 위에 한번 엎어주겠습니다. 이게 맨 위에 거 밑으로 내려가고요. 이제 다 엎어졌고요. 다시 이제 뚜껑 닫고 여기서 20분 더 약한 불에다 끓이겠습니다.
이제 <clears throat> 20분 마저 다 약한 불에 다 했습니다. 그럼 이제 뚜껑 열고 이제 불 끄겠습니다. 불 끄고 이제 뚜껑 열겠습니다. 뚜껑 열고 이제 옥수수를 이제 꺼내낼게요. 뭐 <laughs> 안 먹어봐도 됩니다. 안 먹어봐도. 옥수수 다 끄집어내겠습니다. 옥수수는 수염 보고 삶는 거예요. 옥수수는 수염 보고 어떻게 삶냐면요. 옥수수 수염이 이제 이렇게 반 정도 익었잖아요. 반 정도 말랐잖아요. 반 딱. 나온 거에서 반. 이렇게 말라 들어갑니다. 반 정도. 그러면은 옥수수를 이제 찬물에도 넣고 물이 막 끓기 시작하면은, 얼마큼 끓이면 되냐면은 그 이후로 이제 끓기 시작하면 30분 하면 돼요. 근데 그 나온 털이, 나온 옥수수 수염이 다 말라버렸잖아요. 그러면은 옥수수도 맛도 없지만, 그러면 이제 물 끓이고 뜸 갖다가 1시간 들여야 돼요. 그러니까 그 옥수수는 1시간짜리예요. 1시간짜리. <laughs> 그렇게 하면 됩니다. 그 옥수수는 그런 식으로 삶으면 시간이 딱 맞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옥수수 이렇게 다 여기 이렇게 건져 놨습니다. 건져 놓고요. 이제 지금은 이제 뜨거워서 <laughs> 못 먹고요. 이건 뭐 그냥 뭐 먹어보나 안 먹어보나 맛있습니다. 아침에 이슬 맞은 거 바로 삶았기 때문에, 오전에 삶았기 때문에 이슬 맞은 거 따다가 오전에 삶았기 때문에 소금 조금 넣고 이렇게 삶았습니다. 뭐 당원 넣어도 맛있어요. 근데 저희는 뭐 당원 단 거 이렇게 좋아하지 않으니까 당원 안 넣고 소금만 조금 넣고 삶았습니다. 이따가 이제 먹어볼 건데 먹어보나 마나 뭐 담백하고 맛있습니다. 옥수수 삶는 영상 제가 이제 한번 담아봤고요. 이렇게 삶으면은 맛있습니다. 근데 뭐 당원 단 거 좋아하시면 당원 넣어서 삶아도 더 맛있습니다. 실질적으로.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